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마닐라 비지씨에서 네일샵 작게 운영하고 있는 박수빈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여기가 지금 운영하시고 있는 네일샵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한번 간단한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홈베이스 네일 살롱을 하고 있고요.
네.
사실 저 안쪽은 제 방이에요. 침실이고 이 바깥쪽 거실을 제가 네일샵으로 활용하고 있는 거고요.
아, 네. 대부분 다 손님들 한국 손님이시고요.
예, 한국 분들이 한 구십 퍼센트, 그리고 필리핀 손님보다는 서양 분들이 많이 오세요.
아, 서양 분들은 어떻게 알고 오세요?
제가 구글 지도에 올라가 있거든요, 매장이.
예.
그래갖고 아마 그걸 보고 오시는 것 같아요.
아, 그- 네. 그럼 보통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작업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는 페디랑 속눈썹을, 이거 베드를 펴서 속눈썹을 받으시는 장소고요.
네. 예.
예, 네일은 저쪽에서 하게 되고요.
아니, 음, 밖에서 봤을 땐 사실 간판이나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
예.
그런 거는 뭐 문제는 딱히 없는 건가요?
아, 저는 보통 이제 인스타그램 아니면은 구글 맵 통해서 보시는 분들이 예약제로 방문하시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사업자를 이미 낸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음, 예. 아, 오케이.
음, 이런 거는 다 한국에서 갖고 온 제품들이에요. 최근에 나온 것도 있고 제가 옛날부터 사용하면서 아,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손님들한테 시술해드릴 때 정말 좋은 제품이다 생각하는 것들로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보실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이 될 거예요.
저는 잘 모르지만 <laughs> 종류가 엄청 많네요.
한 삼백 개, 이런 젤만 한 삼백 개 돼요.
근데 그럼 이게 다, 다 쓰이나요? 네.
그러니까 어쩌다가 한번 쓰이더라도 필요하기 때문에 사다 놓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앉아서 한번 얘기 나눌 좀 나눌까요? 예. 여기 사업을 직접 하시게 된 계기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나는 한국을 벗어나서 살고 싶다, 외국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서 필리핀 생활하면서 뭔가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네일, 속눈썹, 뷰티밖에 없었어요.
네. 네.
<laughs> 내가 여기서 샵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필리핀 고객들이랑 한국 고객들의 차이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한 건 있었는데.
아, 필리핀 고객님들은 일단 까다롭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아,
해외에서 일하는 한국 분들은 다 인정하실 거예요. 까다롭지 않고 대부분 유쾌하세요. 음, 내가 이걸 관리를 받고 있다는 느낌이고, 그리고 힐링한다는 느낌으로 네일샵을 방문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편안하게 마음을 놓고 하고 싶은 느낌이 있으신가 봐요.
음, 네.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은 나에 대해서 예쁘게 만들어주길 원하세요. 내 손톱, 내 발톱을 조금 더 관리해 주시길 원하고, 힐링하는 느낌보다 나를 가꾸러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예민한 부분을 신경 쓰세요. 내 큐티클이 잘 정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내 손톱에 데미지가 없는지, 그리고 뭐 컬러가 넘치게 발려지진 않았는지, 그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시고, 그리고 한국 분들은 확실히 아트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
음,
필리핀 분들은 대부분 그냥 컬러가 발려져 있고 간단하게 프렌치 그라데이션만 되어 있어도 만족하시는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음, 뭔가 그 기대치가 좀 더 낮은 개념인 걸까요?
음. 기대치도 낮고 살롱에 방문하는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
필리핀 분들이. 예.
그분들은 조금 더 힐링하길 바라고 한국 분들은 조금 더 관리가 받길 바라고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그, 확실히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네요.
음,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 그 결과가 너무 중요하고 그걸 이제 하고 나서의 그 과정을 더 많이 생각을 하시는 거고, 필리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와서 하나의 일종의 경험 자체가 되게 거기에 집중이 되는 거군요.
예, 음, 예, 맞아요.
사장님 가게에 오면 다른 가게에 비해서 이것만큼은 확실히 자신 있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일단은 제가 직접 시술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한국식 트렌드의 아트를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시술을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손상이 덜 가는 시술을 해드릴 수 있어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정말 자신 있고, 그리고 한국인이 원하는 거를 저는 너무나 명확하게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필리핀 친구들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한국 트렌드에 맞는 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저는 꾸준하게 한국에서 교육을 받고 있어요.
어,
이제 오프라인 교육도 가- 한국에 들어갈 때 받고, 아니면 온라인 교육도 꾸준히 받고 있거든요.
어. 아, 확실히 그거는 엄청난 <laughs> 강점이네요.
네.
아무래도 사장님께서 직접 시술을 하니까 퀄리티에서 확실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아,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손님이라든지 뭔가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번에 호주 분이 한 번 오셨어요.
네.
오셔서 그렇게 표정이 막 좋지도 않았고 음, 뭐 이러면서 그냥 손톱만 계속 보고 이런 식이셨어요.
네.
근데 아트를 하시고 딱 일어나셔서 배웅을 해드리러 가는데 너무 뷰티풀하다고, 너무 어메이징한 익스펜스였다고 그러면서 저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오,
그래서 <laughs> 저는 그게 되게 아, 이분한테 만족을 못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계속 불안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확 놓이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그런 경험 때문에 저는 이 일을 놓지 못하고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이 리뷰를 정말 좋게 남겨주셨어요.
아, 근데 또 사실 반대로 따지면은 정말 실망을 했을 때에서 길게 나오는 리뷰들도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경우도 있으셨나요, 혹시?
정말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티가 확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제가 먼저 알아요. <laughs> 이 시술이 잘못됐다는 걸 제가 먼저 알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저는 전문가니까.
예.
그러면은 고객님한테 계속 물어봐요. 고객님 괜찮으세요?
예.
불편하시면 제가 어떻게 수정을 해드릴까요? 아니면 이렇게 변경해보시는 건 어때요? 근데 가끔 가다가 정말 본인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은 저는 그냥 돈을 안 받아. 고객님 죄송한데 오늘 시술 좀 불편하셨죠? 제가 오늘은 그냥 무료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그 대신 다음에 한번 오시면 완벽하게 해드릴 테니까 다음에 한번 다시 와주세요라고 기분 좋게 보내드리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고객님이 가실 때 기분이 조금이라도 상하면 다시 안 오시거든요.
그러면 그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완성도가 없, 이렇게 없이 마무리가 됐을 때 다시 와주세요라고 하시면은 다시 오시나요?
음.
아니면 정말 완성도가 없어서 불편히 하시면 고객님 오늘은 어려우시면 내일이든 모레든 다시 오시면 다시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그러면 다시 오세요.
아,
특히 젤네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기본 사 주 이상 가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네.
<laughs> 그러면은 사 주 동안 손에 마음이 없, 마음이 안 들면 여기서 나갈 때 기분이 안 상했더라도 점점 기분이 상해요.
아, 계속 보이니까, 계속 보이니까.
볼 때마다. 예. 그러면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고객님 가능하실 때 다시 방문해 주시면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그나마 그 고객님이 기분이 덜 상하시고, 그리고 제 시술을 받았을 때 만족을 하시면 무조건 재방문이 오죠. 그리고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고객님들께 무료 시술을 먼저 해드렸어요. 한 달 동안 저는 네, 한 달 동안 오실 때, 그러니까 저한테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 무료로 시술을 해드려요.
한 달 동안요?
왜냐하면 필리핀이라는 환경을 확실히 알지 못하니까 제가 시술해드릴 때 이게 얼마나 갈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 이 환경에서 얼마나 되는지요?
유지력이 얼마나, 예. 유지력이 얼마나 가고 고객님들은 또 어떤 컬러를 좋아하시고 어떤 아트를 하시고 싶어 하시고 이런 거를 모르겠으니까 한 달 동안 무료로 해드렸어요.
어,
근데 그 한 달 동안 무료로 한, 했을 때 오신 그 단골이 된 손님들이 계속 오세요.
그 재방문율로 따지면은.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와, 정말요?
예.
재방문율이 팔십 퍼센트요?
처음 팔십, 그러니까 처음 받았던 걸 열 분이라고 치면은 그중에 여덟 명이 다시 오셨어요.
예, 예. 아, 와.
예. 리뷰는 따로 요청하지 않았고 그 대신 고객님들한테 그건 부탁드렸어요.
어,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저한테 카톡 한 번만 주세요. 이게 뭐 떴거나 아니면은 너무 빨리 떨어졌거나 아니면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났다거나 하면은 저한테 카톡 한 번만 주세요 라고 말씀을 미리 드려놨어요.
네.
그렇게 돌아온 피드백이 지금까지 계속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를 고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고요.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피드백이 있어야지 개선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보통 대부분 고객들, 고객님들 보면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연, 안 오고 연락을 안 하고 그런 케어까지 애프터 서비스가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예, 맞아요. 저는 한국 손님이 많다고 했잖아요.
예.
한국인이 직접 시술을 해드리는 곳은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저도 이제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사장님이 한국분이신 곳은 꽤 있거든요.
네.
한국분이 직접 시술을 해드리는 샵이 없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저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샵을 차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고객님들이 그거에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내가 원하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거를 내가, 제가 수용하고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에 만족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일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뭔가요?
저는 원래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이 있었어요.
어, 예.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네일샵을 다녔거든요. 근데 네일샵 원장님이 수빈아 그러면은 너 한번 네일 배워보는 거 어때? 라고 저한테 권유를 해주셨고, 저도 고민을 좀 하다가 그때 마침 원래 네일이 국가 자격이 아니었어요.
네. 네.
민간 자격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국가 자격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예.
이건 나한테 배우라는 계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처음 이제 학원을 가면서 배우게 됐고, 이제 저한테 권유해준 원장님 샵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죠.
네. 네.
근데 사실 네일은 모든 미용이 그렇지만 기술직이기 때문에 초반이 너무 힘들어요.
어떤 부분이 힘들까요?
제가 잘 못해요. 근데, 근데 손님은 완벽한 시술을 원하세요.
아,
손님은 똑같은 돈을 내고 받잖아요.
그쵸.
근데 내가 못해. 그러면은 하루 종일 기, 그 손님이 기분 상한 걸 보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계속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중간에 사무직으로도 빠져보고 뭐 다른 공부도 해보고 했었는데 이게 실력이 쌓이고 경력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나아지더라고요.
음, 그게 한 몇 년 차부터 그게 좀 확실히 나아졌나요?
한 이 년 차 정도 네, 된 것 같아요.
이 년 차요? 어.
손님이 어 예쁘네요 이러고 가기 시작하면서 조금 더 풀렸어요.
아, 좀 더 자신감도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예. 손님이 봤을 때 아 예뻐요, 아 네 좋아요 이러고 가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큰 만족감을 줬어요. 그 한마디를 위해서 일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그러면은 필리핀에서 이제 얼마나 계신 거죠?
일 년 하고 한 이 개월 정도?
어떠세요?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어,
필리핀이라는 나라가 저한테는 되게 자유로움을 줘요. 그 자유로움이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주는 게, 저는 파트타임 헬퍼를 쓰거든요.
네.
그 헬퍼가 옴으로 인해서 저는 집안일에서의 자유를 느끼고 있죠. 그리고 한국에 제가 있었으면 저는 특출나지 않은 네일리스트예요.
네.
그냥 평범하게 그냥 시술할 줄 아는 네일리스트인데, 제가 필리핀에서 한국인이 직접 한다는 거 하나로 저의 경쟁력을 만들 수 있었죠. 그 경쟁력도 저한테 뭐 엄청난 마케팅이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손님이 올 수 있게 되는 하나의 자유로움을 주고, 저는 어렸을 때 되게 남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사람이라서, 그리고 제가 사-, 한국에서 살던 곳은 정말 작은 동네였어요.
음, 네. 네.
정말 집 문 밖에만 나가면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분들이 <laughs> 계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편의점 갈 때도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네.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집을 빨리 벗어나고 싶었고 이 한국을 빨리 벗어나고 싶었어요. 근데 필리핀에서는 그런 부분에서 너무나 저한테 자유로움을 주는 곳이에요.
아무도 뭐라고 안 하고 아무도 뭐 신경을 안 씁니다.
네. 저에게는 필리핀이라는 곳은 그냥 자유로움의 상징인 것 같아요.
아, 되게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 저도 지인분들의 얘기 나누면서 했을 때 필리핀이라는 곳이 자유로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건 또 네, 새롭네요, 저한테.
아, 네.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필리핀에서 살면서 좀 힘든 점이나 불편한 점 혹시 있으신지.
안전에 대한 불안감 제일 큰 것 같아요. 저는 여자잖아요.
네.
근데 여자 혼자 사는 거다 보니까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최대한 조심해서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누구를 만나던 저 사람이 기분 상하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누군가 나한테 날치기 하지 않을까 뭐 이런 거를 신경 쓰게 되고, 그리고 주변에서 이제 나 이런 일 당했어 저런 일 당했어 얘기 듣다 보면은 불안감이 더 커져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필리핀에서 제일 제가 힘들다고 느끼는 건 그런 안전에 대한 불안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사소한 건데 저는 카페 와이파이 없는 게 <laughs> 정말 불편해요.
아, 맞아요. 진짜 어, 있는 곳이 없잖아요.
아니 하다못해 스타벅스인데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제한을 두더라고요.
예. 예, 예. 오, 콘센트 있는 카페가 진짜 없어요.
없어요.
예, 여기가 우리나라는 이십사 시간 카페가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는 이십사 시간 카페도 없어요. 그럼 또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답답함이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필리핀에서 이렇게 본인 사업을 시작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네일샵이나 어떤 그런 그 뷰티 쪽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텐데 그분들한테 뭐 조언 한마디 있으시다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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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좋은 파트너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은 뭐 연고가 있으면 다행이지만 연고가 없는 분들은 좋은 파트너가 필요해요. 사기꾼이 아닌. <laughs> 왜냐하면 현지에 대해서 잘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현지 회계사 아니면은 뭐 대행사 어느 곳이 잘하고 어느 곳이 뭐 못하고 이런 걸 아는 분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런 좋은 파트너를 구할 수 없다면 정보를 정말 많이 구하셔야 돼요.
네. 음.
저는 영어로 된 구글링까지 싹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미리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정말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서 보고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이러면서 저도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을 깊이 하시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한테 좋은 파트너가 있는지 아니면 내가 훨씬 더 발로 뛰어서 많은 정보를 가질 수 있는지 그런 거를 깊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비즈니스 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laughs> 사람 장사라고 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사실 필리핀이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동남아기 때문에 제, 다 쌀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살아보시면 알겠지만 오히려 한국보다 비싼 것도 많아요. 근데 품질이 안 좋은 것도 있어요. 한국보다 비싼데 품질이 안 좋은 것도.
네.
근데 여기서 저렴한 거는 인적 자원이거든요.
네.
그 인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비즈니스를 성공하기 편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인적 자원을 물론 교육하고 이런 데 비용이 들고 하겠지만 그 인적 자원을 잘 교육해서 나랑 꾸준히 갈 수 있는 나의 직원으로 만들면 그 사람들이 저한테 돈을 계속 벌어다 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서비스로 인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사업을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마지막으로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음, 제 경, 이렇게 한국에서부터 샵을 했던 제가 직접 시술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네일, 속눈썹 모두 한국에서 트렌디하게 따라할 수 있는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젤 재료, 속눈썹 재료 모든 거 다 한국에서 수 가져와서 사용하니까요. 제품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되고, 저는 항상 기분 좋게 이 샵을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셔서 기분 좋게 저랑 관리를 받으시고 기분 좋게 가서 유지되는 동안에도 계속 이 기, 좋은 기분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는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